이 바지는 정장바지 기장줄이기 하는 건데, 정장바지는 항상 놓을 때 주름선으로 놓지 말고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펼쳐놓고 밑에 바지 선을 그려야 돼요. 정장바지들이 바지가 보면은 통이 밑에가 내려가면서 좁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통을 갖다가 주름선으로다가 접어서 앞에 주름선으로 접어서 그렇게 해서 그리면은 잘못하면은 이 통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좁아지는 거를 주름선으로 그렸다 그러면은 옆으로 놓고 볼 때 이게 꺾어지는 선이 일자가 아니고 <clears throat> V자 형태가 돼요. 그래서 항상 주름이 이 가운데로 오도록 해가지고 양쪽에 미싱 선이 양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해서 바지를 맞춰 놓고 이렇게 해서 포개 놓고, 그리고 나서 기장선을 일자로 그릴 때도 지금 보면은 기장선이 <clears throat> 여기서 여기 90도, 여기서 여기가 90도. 무슨 얘기인가 하면 조금 삐딱하게 그리거나 그러면은 90도가 안 나오죠, 양쪽에. 그러니까 똑같이 바지도 일직선으로 놓고 자도 일직선으로 이렇게 해서 수평으로 잘 잡아서 이렇게 해서 그려야 되고, 두 번째로는 뭘 봐야 되는가 하면 현재 이 바지가 어떤 모양으로 단 처리가 돼 있나 그거를 봐야 돼요. 여기서 보면은 어떤 바지들은 정장 바지가 뒤에 구두수레라고 이렇게 절반이 이렇게 대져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그게 없거든요. 없는 거는 애초에 없던 거니까 추가로 만들 필요는 없고 그냥 없는 거 그대로 이 만들어진 상태 그대로 해주면 돼요. 그러니까 수선을 항상 작업을 하기 전에 어떻게 생겼는지 관찰을 잘 하고 미리 잘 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단 들어갈 넓이만 이렇게 해서 정장이니까 2인치만 주죠. 2인치. 보통 1인치 4분의 3에서 2인치 정도를 단을 줘요. 정장 바지는. 여자들은 뭐 더 조금 주는데 남자들은 이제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단 여유에서 이렇게 여유분을 이렇게 준 다음에 이건 잘라버리고, 그 다음에 선을 다시 초크를 대고서 그려주고, 그 다음에 한 번에 이 밑에까지 눌러서 한 번에 그리면은 맨 밑에는 두꺼워서 선이 투박하게 돼요. 두껍게 나오죠. 그래서 하나 그린 다음에 제끼고 한 장만 그리면 선이 얄팍하게 나오게 돼서 선명하고 그래서 좋죠, 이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오버로크 치고, 그 다음에 바지를 뒤집어 가지고 이제 스쿠이를 밑단을 뜨는 거예요. 스쿠이 기계가 없는 집들은 뭐 손으로 세발뜨기를 해도 되지만 요즘 거의 다 뭐 스쿠이 15만원이면 중고 사요. 새 것도 대만제 38만원이면 사요. 중고가 보통 기본이 15만원이니까 그런 거 사가지고 밑단을 뜨면은 되고요. 이렇게 밑단 이제 수선할 때 단 여분하고 또 요 수선하는 그 애초에 어떻게 생겼었나, 또 단 여분은 처음에는 얼만큼 들어가 있었나, 그런 거를 잘 관찰한 다음에 흡사하게 거의 같게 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 바지는 거의 일자 바지니까 그냥 접어서 밑단 떠주면 되지만, 아주 통이 밑으로 내려올수록 좁아진 바지들은 여기를 밑에를 이렇게 이 미싱 선을 좀 늘려줘야 돼요. 밑에를. 보통 한 8분의 1이나 많으면은 4분의 1까지도 양쪽으로 늘려줘야 돼요. 여기를 딱 펼쳐지게. 그래야만 올라가서 이 넓은 통을, 올라갈수록 넓어지니까 넓은 통에 둘레가 편안하게 맞는 거죠. 그게. 그러지 않은 거를 그냥 올리면은 이 몸판이 남아가지고 쭈글거리고 그래서 깨끗하게 안 돼요.